여러분, 저 오늘 양식 먹을 거예요. 마음의 양식. 음료의 정석. 핫섬머 지음. 오늘은 비바가 책 한 권 소개해드릴까 해요. 이 책에는 삼백 개 이상의 레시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은 꿀팁들도 잘 담겨져 있거든요. 자, 여기 막 사진들도 상세히 잘 수록이 되어 있어서 보기가 편한데 이 책은 지은이 핫섬머님께서 만든 책이에요. 핫섬머님은 음료 개발자신데 요 핫섬머님이랑 빅트레인 알앤디 팀원들이 함께 만든 레시피북이라고 하거든요. 믿을만 하죠. 자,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스르륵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를 보면은 어떤 책인지 알 수가 있죠. 음. 목차가 앞쪽, 뒤쪽에 있는데 앞쪽 목차로 확인하게 되시면은 빅트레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별로 이렇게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비바가 얼마 전에 신상, 신제품 바닐라 크림 안내해드렸었죠. 요 바닐라 크림으로는요, 요런 메뉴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쿠키앤크림으로는요, 요런 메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별로 나뉘어져 있는 목차가 확인이 되고요. 어, 또 마지막에 핫섬머 꿀팁이라고 해서 핫섬머님께서 꿀팁을 방출해 주셨는데 뭐 파우더 종류 쉽게 녹이는 법, 애플민트 보관법, 냉동 딸기로 딸기청 만들기 뭐 이런 것들 있죠. 매장 운영하시면서 진짜 실질적으로 팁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아, 요거 괜찮은데 하는 것들 꽤나 있거든요. 그래서 비바도 여기 indexing을 해놨죠. 음. 자, 뒤에 메뉴 보기 전에 어, 사진들 상세히 알려드릴 수는 없으나 이렇게 순서대로 잘 게재가 되어 있고 밑에 보면은 뭐 중요 포인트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정리를 깔끔하게 한 번 더 꼭 알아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해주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세심한 책이구나 하는 느낌 받을 수 있었고요. 마지막 뒷목차를 좀 보면 어디 갔지? 여기 있죠. 기역, 니은 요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뭘로 보시느냐? 메뉴별로 찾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감독님, 뭐 먹고 싶어요?
슈크림 라떼요.
슈크림 라떼? 있나? 있어. 슈크림 라떼, 뭐 슈크림 크림 라떼, 슈크림 크림 만들기, 슈크림 프라페, 슈크림 프라페 with shot 뭐 이런 식으로 아, 나 뭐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요거 레시피가 뭐더라? 이렇게 인터넷 뒤지지 않으셔도 되고 책에서 이렇게 한번 탁 찾아보시면은 거의 모든 메뉴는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또 좋은 게 좀 혹한다 이거. 음, 별다방 따라잡기, 뭐 콩다방 따라잡기 해가지고 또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 알아두면은 매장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좋은 팁이 되겠죠. 음.
비바는 특히 좋은 게 이런 거 있죠. 쉑쉑버거 스타일의 진한 밀크쉐이크 만들기 뭐 이런 거나 아니면 강릉에서 너무 핫한 그 커피 가게 있죠. 한두 시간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흑임자 라떼 뭐 만드는 방법이나 흑당 이런 최신의 음료들, 트렌디한 음료들 이런 것들을 보니까 아, 지금 구매하시면은 어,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매장을 처음 오픈하는 우리 사장님들께는요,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사전의 역할을 해줄 것 같고 이미 우리 능력자 사장님들께도 뭐 신메뉴나 레시피 연구하실 때 많은 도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한 권 구매하셔가지고요, 매장 운영하시면서 두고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료의 정석, 핫섬머 지음 비바가 추천합니다.